베트남의 영웅 박항서 감독이 에스비에스 가로채 널 이하 가로채널에 출연한다. 강호동은 가로채널에서 일 인 크리에이터로 강하대 강호동이 하찮은 대결 이하 강하대이라는 승부 대결 콘텐츠를 만들었다. 강호동은 박 감독을 만나기 위해 다음 주 베트남으로 출국하며 두 사람의 대결 현장은 일월 초 방송될 예정이다. 강호동은 강하대로 박항서 감독과 대결에 나선다. 강하대는 엄지발가락 잡고 멀리 가기, 휴지 투포환, 청테이프 컬링 등 하찮아 보이는 대결 종목으로 겨루는 콘셉트다. 강호동은 지금까지 승리, 김동현, 헨리, 이시영 등과의 대결에서 오 연승을 달성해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. 가로채널 제작진은 강하대 기획 단계부터 꾸준히 박 감독에게 러브콜을 보냈다고 밝혔다. 제작진은 박 감독님이 운동선수 출신인 강호동 씨에게 체육인으로서 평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며 감독님이 하찮은 대결이라는 강하대의 콘셉트를 굉장히 재미있게 생각해 출연에 응해주셨다고 섭외 비하인드를 설명했다. 박 감독은 지난 사월에는 에스비에스 예능 집사부 일체의 사부로 출연했다. 박 감독은 에스비에스와도 인연이 깊다. 에스비에스는 지난 십오일 열린 이천십팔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베트남 말레이시아 결승 이 차전을 단독 생중계하기도 했다. 강호동과 박 감독이 만나 어떤 대결을 펼칠지 얼탁얼굴 탁본 주인공은 누가 될지 관심이 집중된다. 오는 이십일 오후 열한 시 십 분 방송되는 가로 채널에는 강호동이 연승을 저지하기 위해 김종국이 출격한다.